양쪽 다 밴 픽의 핵심은 역시나 원딜로 보이네요. 바이 선pick 같은 경우에도 지우를 견제하고자 함도 있었고 제리를 뺏어오는 선택, 거기에 맞춰서 고른 이 카이사까지 양 팀의 원딜러들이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흐름을 잡느냐에 따라 게임 양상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를 수 있을지 경기 보겠습니다.
사실 뭐 제리, 탈리아 이런 라인업들 우디르가 나중에 한타에서 잘 견제하는 그런 탱커는 아니라서 초반 단계 때 많은 게 걸려있다고 봐야 됩니다.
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상대편 지정으로 들어갑니다. 위쪽도 뭐 아래쪽도 마찬가지. 어, 넘어가요?
오, 예. 오, 야, 아니
예.
예.
든든.
아니 든든
그런데 넘어와?
영막.
넘어와?
예.
예.
아 근데 블루가 같이 때려서 아파요.
어, 예.
그렇죠.
예.
오, 체력이 좀 많이 빠진 상태에서 빠, 어, 갑니다.
자, 초기화 초기화.
야, 저 리셋을 시키려고 한번 했던 건데 네, 리셋은 안 됐고요.
어, 예. 어, 이거 반이나 남았거든요.
왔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빼야 되는 거예요? 반이나 먹었는데.
아, 이게 근데 빠지기가 너무 기분이 나빠서 표식도 좀 대치를 길게 하고 있어요.
예. 그, 예.
그러니까 베릴 쪽을 한번 불러보나요? 올 듯 말 듯? 일단 비디디도 불렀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아, 많이 불렀네요 지금.
근데 이게 팀원들의 지원이 길어질수록 라이너들도 손해 보는 거거든요.
예. 자, 렐도 있으니까. 어, 자, 오, 사 대 사.
그래서 승부수, 승부수, 승부수. 네.
설마 사 대 사?
어, 벽 뒤에서 랩도 보고 있어요.
네, 크게 싸우자, 크게 싸우자.
설마
일단 단출!
그래,
단절.
어, 바이스 끌었어요.
바이가 먼저, 바이, 바이 상황 봐야 돼요. 근데 나름 잘
근데 지각 변동 좋았고요.
점프.
땡겨왔고 노틸 위험하고 이거 마오카이도 터져요.
아니 위아래 핑퐁하는 케이티 롤스터 움직임이
근데 이거 데프트 위험했고, 그럼 지우가 딜할 수 있나요?
풀었습니다.
네.
철마술로 넘기고요.
끌려와서.
하나 더, 하나 더. 지우까지 잡았습니다.
와,
지우는 살았습니다만. 오.
오, 두꺼비.
오, 오, 두꺼비, 두꺼비.
와!
아, 이거 두꺼비, 두꺼비는.
두꺼비 못 물어!
오케이, 빠르다 빠르다.
아, 여기까지? 까비?
이득인가? 우리 키, 제리 이 킬 먹긴 했는데 이거?
아, 이득이야 이득.
Not bad.
오!
오, 뭐야 뭐야 왜 죽었어?
Oh my god! 뭐야?
두꺼비가 죽인 것.
두꺼비한테 두꺼비한테 사망했는데?
두꺼비 뭐냐고!
젠장.
수준이 아닌 거죠.
템도 잘 나왔고. 이거 지금 실제로 아이템 차이가 좀 나는데.
오, 그럼 요거 요거는요. 예. 어, 이게 어, 하나 먹고요.
어, 예. 어, 어,
오, 예, 야, 든든 빠져라. 우리는 얘가 예. 자, 이 일로 바뀌었습니다. 예.
이제 제리가 static 띄우는 타이밍이 또 빨라지게 됐을 때 원딜들 간의 라인 관리 차이를 이용한 추가 플레이도 가능하고.
어, 어, 네, 잘지게 때렸어요.
오, 납치 반대쪽은 없습니다만. 예, 쫓아가다 한번.
어, 아이고.
내가 그 상태는 여기 엔터.
어, 엔터.
어우, 자 무빙 좋았습니다.
오. 그럼 뭐 시야에 계속 미디어에서 사라져요.
어? 싸울 생각인가요?
싸워요?
나가보나요? 나가보나요?
네, 어, 네, 트리스타나 체력 관리 해야 되고요.
어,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 좀? 콜미 반피 단둘.
그리고 노틸 그랩. 그러면 탈리아 핑퐁 됐고 바이 체력 봐야 되고, 아래쪽에서 제리가 밀고 들어갔는데 쫓아냈고요.
탈리아 쪽? 탈리아 스킬 빠졌어요. 근데 점멸 돌았어요. 그리고 카이사도 약간 무빙이 애매하죠 지금?
네, 결국 용이 또
맞습니다.
그래,
단줄 뒤쪽에 있는
오, 제리를 일단 정화로
제리가
데프트가
풀었고요.
정화 핑퐁, 베릴 핑퐁.
예,
각변동.
그래도 잡긴 잡았어요, 바이.
표식 잡고
그리고 체력 관리 안 됐어요, 다들.
자, 콜미 점프.
예, 지우 전진 데프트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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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습니다.
카이사 들어가서 데프트를 잡았어요.
농심 레드포스. 아, 비디디 한 대만 비디디.
그리고 한 번 더.
아, 살았습니다.
아,
아니, 용원 가져갔습니다. 먼저 두 명이 사라졌습니다.
요.
가는 각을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어, 근데 데프트가 조금이라도 땡겨 쓰는데요.
예.
일단 때릴 수 있을 때 많이 때려주는 게 좋은 거고요.
오, 예, 그 거의 다 이거 한번 공격할 만한 거 아닙니까?
어, 예.
이 정도면 아, 웨이브가 턴!
일단 그리고 미드 정글 쪽에 숫자를 못 들으면
오,
어, 체력 다 먹었어요.
어, 노틸 노틸 노틸
오!
피터죠, 피터죠.
터졌고
경계 지우만
그리고
지우 위험해요.
해상거라.
천지명령, 이야.
야,
KT.
아, 결국에는 그 코어 아이템을 들고 오는 과정에서 드래곤 쪽 시야를 양보를 한 거잖아요.
예.
그 차이를 KT 롤스터가 크게 만들었는데요.
음, 아, 그러니까 아, 좋은 소식 좀 들렸었는데 이번에는 어?
네, 그래도 아직 안 끝났다.
예, 이거 막 어, 아, 이것도 먹었고요.
일단 먹었고 레르 빠져나가고.
예.
다 같이 월담하고 빠져나가면 결국 KT가 이득 본 거죠.
어, 그럼요.
그렇죠. 그냥 줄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어버린 것 같고요.
어,
오,
오!
잡아도 기절 턴
아이고,
아, 벽에 끼었는데요?
이거 타워 한번 받고 아, 퍼펙
아, 포탑까지! 와!
퍼펙.
퍼펙
요
이승. 그러니까 지우가 힘들 땐 콜미가 또 해줘야 되고 지금 든든 성장세 나쁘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화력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예. 아, 그런데 어림없다. 계속해서 압박 시작합니다.
예.
넘어왔는데 비떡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반대로
어,
예.
케이티는 공세 올려요.
탈리아까지.
이거 타워 날리고 든든도 한번 쳐, 어, 든든 한번 때려.
이리 와라.
어, 든든 군중대역 데미지
아, 베릴이 일단 고립되긴 했는데,
와, 이제 든든 터졌어요.
데미지 어떡하라고요?
그리고 이거리고
야, 근데 베릴은 탈출했어요.
데미지가 맞아 점프.
어? 콜미 앞점프?
콜미 앞점프 베릴.
홀미 아 베릴 방 베릴 폭탄 폭탄
아니 이거 콜미 터 콜미.
아, 콜미, 콜미, 콜미?
그래도 일단 나름의 kiting.
어? 어, 카이사 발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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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지우 지우
아, 근데 지우가!
아니 지우.
아, 또 찍혔어요.
지우가 또 공중에서 낚아채기 당했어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지우한테 안 당해 KT.
아 근데 방금은 근데 그 결과는 당연히 KT가 좋았는데 저는 지우 플레이도 참 대단하다 생각은 듭니다.
음.
얘기하신 그런 드래곤 압박도 있을 거고 사이드 정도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거기에 탈리아까지 있으니까 어?
집에 가에 못 갔어요.
어?
어,
집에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예, 그래도 팀원들 합류, 합류.
점프 계속 걸어. 하지만 상대도 많아요. 이게 어떤 결과가 나죠?
일단
어?
예.
나름 시간 끌면서
그렇죠.
지우
오히려
그래서 그 상태부터 마무리를?
합류.
예, 퍼펙트 잡았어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지우.
아니 콜미의 끌어들임?
아, 연속의 차단.
콜미의 의도된
예.
이,
이니시였던 것 같죠?
예, 이런 끌 끌어들임을 통해서 못 잡을 것 같았던 그 상태를 점사에서 잡았어요.
예, 의도라고 한다면 네. 이게 또 어떤 변수가 될지. 돈은 천육백 원 차. 베릴이 또 한번 만났거든요.
어, 레일, 아, 예, 아니 이거 레일 위치가 레일 위치가 좀 이상한데요?
예, 예, 베릴 폭탄.
그렇죠?
트리스타나에게서 먼저 때리는데 네, 카이사
그 상태 빨리 와!
카이사 발사?
지우 진입!
날라가고 킬 먹고 그리고 바이 바이.
어, 레일 잡았고요.
백점프!
일단 콜미가 같이 잡혔어요.
어, 이제 차 죽었어요. 네, 그리고 든든도 위험해요.
아, 그리고 이제 퍼펙트가 바톤 터치하면은 밀려날 수밖에 없겠는데요, 이거?
예. 그래서 방금 전에 죽은 건 형님들 죄송합니다만 여기서 바로
그렇죠.
달리자. 어차피 마오카이 컨디션 안 좋다.
마오카이가 맞아요.
예.
그러면 쭉쭉.
그렇죠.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면?
아니 이게 저항을 무리하게는 쉽지 않은데요, 이거.
예, 그 지우 목숨 아 이거 뭐 퍼펙트가 진짜 체력이 안 빠져요.
아, 이게 단독으로 저렇게 퍼펙트 뚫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천, 천 발언 아 지나갔습니다.
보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싸워요.
네, 도사님 다시 들어갑니다.
예, 반대쪽에 바이
그래서 트리스타나를 다시 한번
와우.
예, 밀어내기.
정지명령.
일단 흡수했어요.
네, 그런 와중에 딜 좀 넣어봐요.
자, 표식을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만.
바이 밀어내고.
아, 근데 바이가 스펙이 너무 좋아서
근데 이거 바이 못 터, 예, 못 터트려, 못 터트려요.
어,
피터가
지각 변동.
아, 피터!
빠져먹긴 하는데, 그리고 지우 딜 조금씩 넣는데 퍼펙트 너무 튼튼하고요.
예. 두 명 죽었어요.
아, 그리고 제리가 격추시켰어요.
데프트 트리플.
아, 세 명.
또 한 번의 킬까지 KT 롤스터.
예. 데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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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프트,
어, 이거 지우, 지우, 지우.
아, 포위됐어요.
데프트.
포위됐어요.
예, 너는 포위됐다.
천라지망 옵니다. 지호를 노려요.
항복하라.
아, 여기서 정지명령 일보 직전.
어,
쫓아가서 펀치.
정지명령, 아,
어, 어 그래도 지우가 이 천라지망을 뚫고 살아남았네요.
예,
또 바론 버프가 이제 끝났는데 한 번 더 작업 들어가네요.
그렇죠. 길 막아두고 스킬 한번 활용해보고.
예, 공사 중입니다. 든든, 에, 에, 버티긴 했습니다만, 근데 이미 팔천 차 이상 납니다.
그렇죠. 압박하다가 슬슬 레드 나오면 돌아서 레드 먹고.
네.
맞습니다. 에피타이저 즐기고 나가면 돼요.
아, 그렇군요. 자, 주먹 움켜쥐고 있습니다. 궁극기 있고요.
아, 그래도 주머니가 두둑하니까.
어, 쫓아가서 때릴 생각.
어?
어머니가 돈독한 주머니는 아, 아,
바이 위치, 바이 위치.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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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예, 그렇죠.
마우카이, 마우카이 콤보.
아무리 둔둑해도 더 있으면 좋거든요.
와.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
어.
아니 이렇게 주머니가 무거워질 때까지 운영을 하나요?
예.
알 꽉 채워가야죠.
그렇죠. 지갑에 현금 빵빵합니다. 아무리 뭐 찢어질 만큼 있으면 좋아요. 있어도 아무리 있어도 좋아요.
아니 기본이 기본이 천 골드예요 지금 주머니에.
예.
예, 뭐 제리는 거의 삼천.
와, 이천, 이천칠백 골드 있어요. 뭐 그러면
그래서 진짜 잘 먹고 갑니다.
명령 밀고 들어가고 이렇게 길도 막고.
예. 예. 그러면 지우 쪽으로 가자.
아, 일단은 표식이 지우에게 붙었어요.
예, 들어가서 바이가 혼자 막 다 때려요.
예, 일단 진영 갈렸고 원딜들끼리 지금 진영이 나뉘어졌거든요.
그리고 콜미. 콜미 남, 혼자 남겨졌어요.
네, 콜미 어딨어?
어, 어, 이거
네, 콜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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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트타가 아니 표식이 쓰러지지 않아요.
아, 또 그렇습니다. 집요합니다. 나랑 가자. 어, 바론 노출. 바론이 열렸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그렇죠. 못 막죠.
와야 되고 있어요, 콜미.
라, 라인이 아니 라인 지울 사람이 없어요.
라인 지워야 돼요. 라인, 라인. 아, 이거 못, 못 지우면 네, 슬근슬근
네, 와, 콜미가 와야죠. 콜미가 왔어요.
일단 대포 들고 와서 라인 지우고 지우고
버티면서 최대한, 최대한 긴 사거리로.
네, 아, 아, 대포 그만 때려.
그러니까 뭐 카이사 poking을 막 넣어보기는 하는데 아, 잘 안 들어가요.
예, 집에 갔다. 아, 위쪽, 위쪽, 위쪽. 예, 탈리아 집에 갔다 옵니다.
비디디 게임 끝낼 생각으로 막차 정비했어요.
예.
그래서 타워 쌍둥이 하나 깨질 것 같고요.
어, 아래쪽 대전의 마수 일단
대자연의 마수.
네, 한번 최후의 저항.
깔고 앞라인부터 때려보자.
아, 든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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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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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터져 터져요.
든든, 안 든든.
그리고
그리고 정지명령
계산
정지명령 드타 터졌고. 그럼 지우가 살 수 있나요?
제리 더블 킬.
아, 이게 지우!
뒷라인에서 지우는 퍼펙트가 한번 마크해주고요.
이게 살긴 살았는데
문제는 그 다음이죠.
네, 저 뒤로 빠,
트리플 킬.
쫓아가요, 쫓아가요.
저 뒤로 빠지면 저, 네,
너 이리 와라, 너 이거 아까 재밌게 놀았지?
이야, 슬라이딩
가면서, 아, 예, quadra kill.
데프트 quadra kill.
어, 실비 어떻게 되는 거예요?
펜타.
실비 붙잡아!
이거 펜타, 펜타 보나, 펜타,
실비 붙잡아! 데프트가 펜타!
이거 넘기고
데프트 펜, 펜타 자주!
펜타,
넘기고
데프트 펜타 필요합니다!
펜타.
한 번 더 넘기면 또
데프트 펜타 필요해요! 데프트 펜타!
쫓아가서
넘기고 penta pentakill.
데프트 펜타! 데프트! 데프트 pentakill!
오케이.
데프트 pentakill!
치.
벽을 넘진 못했네요.
예, 그렇죠. 다섯 개 킬.
어.
아,
아, 빵야 빵야.
타워쳐 타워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야 타워쳐 타워쳐.
한번 빼줄래?
말할게 말할게 말할게.
나 더블 있어.
야 우디르 우디르 우디르. 가운데 우디르.
페타까지 볼게.
아, 이따가 해봐.
아이고 들어온 거 말할게 들어온 거 말할게.
나 펜타 주라, 펜타.
어 펜타 펜타 펜타.
펜타. 펜타 먹어, 펜타 먹어, 카이사.
어, 어.
어 형 가보자. 아 마오가 없네요 형.
야, 일단 잡아볼게, 일단 잡아볼게.
내가 궁 가를게 내가 궁 가를게 일단.
형 내가 어, 페, 첫 펜타?
어.
야, 잠깐, 내가 어글 끌게.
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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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펜타 펜타.
어?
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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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그냥 갖다 박아 갖다 박아 갖다 박아.
야, 야, 좀 해봐.
아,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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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해봐, 해봐, 해봐.
아, 갖다 박을게 갖다 박을게.
야, 나이 빠졌어, 나이 빠졌어.
어, 야, 제발 제발.
야, 궁 없냐?
아, 갖다 박을게. 예, 노플해 노플 노플.
아니, 나이 빠졌어, 나이 빠졌어.
에 제발. 어 펜타 되나?
펜타 제발.
아니 아니. 펜타 펜타 펜타. 제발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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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먹어, 먹어, 먹어.
나이스.
아!
아, 펜타.
나도 해본 pentakill.
아 재미없다 근데 펜타 뭐야?
<laughs> 이게 데프트 선수의 LCK 첫 pentakill이죠.
아, 그렇군요.
아.
<laughs> 예.
근데 뭔가 맛이 없게 들어갔다고는 하는데 뭐 어찌됐건 먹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아, 아이, 그래도 뭐 다 이겨놓은 상황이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데프트가 그 펜타가 안 나오고 최근에 아니, 그러니까 펜타가 안 나오는 게 신기하긴 했어요. 그동안에 보면서요.
뭐 어떻게 먹을 건 이력서에 한 줄 넣으면 된
예.
음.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나도 기록했다 이거 아닙니까? 또 결정적으로 더 중요한.